지난 일요일날 버닝협회 회원분들이 참크리스탈레진 업체를 방문하셨는데요. 오셔서 버닝 기법을 좀 발전시키기 위해서 레진하고 접목시킬 수 있는 게 뭔가 좀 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해서 지금 방문하셨어요. 그래서 레진에 대한 기초 교육을 제가 한 3시간 정도 이상 좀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그리고 마지막에 그 가지고 오신 작품을, 버닝 인두화 작품을 가지고 즉석에서 한번 그 레진을 한번 씌워보자, 여기다가. 이제 그래서 즉석에서 한번 해본 거를 가지고 지금 이제 경화가 다 된 상태인데요. 이걸 가지고 한번 좀 미진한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우선은 이제 요건 얇은 합판에다가 이렇게 그 인두화를 하셨어요. 굉장히 좀 인두화가 마음에 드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보시면 레진이 안 먹었어요. 여기는 좀 레진이 있고요. 이거는 뭐냐면 그 버닝을 하신 다음에 오일을 듬뿍 먹이셨다고 그러더네요. 그래서 이제 레진이 겉도른 거죠, 한마디로. 예. 여기 같은 경우는 오일을 먹이지 않은 상태예요. 그래서 이렇게 골고루 도포가 됐고요. 여기는 이런 식으로 오일을 먹여서 이런 현상이 발생했고요. 그 다음에 오일이 지금 많이 먹여져 있다 보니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좀 뿌예요. 이게 레진하고 오일하고 반응을 해서 이런 식으로 그 투명도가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요거 다음에는 여기다가 버닝을 하시고 투명 코팅락을 씌우실 것 같으면 오일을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는 이렇게 그 합판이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뭐 요거 한 3mm나 되나요? 5mm도 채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좀 얇다 보니까 이렇게 좀 판판하지가 않고 이렇게 그 수축 레진이 좀 잡아주는 그런 것 때문에 인장력이 생겨갖고 좀 볼록 솟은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좀 약간 반듯하지가 않죠. 이런 것도 고려를 좀 해보셔서 나무판이 조금 더 두꺼워야 좀 오래 보존이 되지 않을까, 예쁘게 보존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에 이제 요걸 했었고요. 요걸 했더니 이런 그 오일하고 레진하고 트러블이 생긴 거를 좀 발견해서 오일을 안 먹인 걸 갖다 이렇게 그때 했어요. 처음 이렇게 해보게 된 건데 버닝화에다가는 요거는 뭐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제 앞으로는 여기서 처음 했는데 뭐 그렇게 크게 문제점은 발견되지 않았는데 한두 번만 연습하면은 요거는 뭐 문제가 없을 거라고 지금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그때 교육을 받고 가시고 완성된 걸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을 찍어서 제가 밴드에다 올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보시고 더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을 주세요. 감사합니다.